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기도가 저희 삶의 일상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고집과 완악함이 기도로 물리쳐지게 하옵소서. 거역과 육신의 생각이 기도를 통해 용서받게 하옵소서. 영혼을 다하여 기도하며 진심으로 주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기도로 성령을 근심하지 만들지 않는 저희의 신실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병상에 계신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 사랑을 오늘도 붙잡고 다시 일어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셔서 치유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고 주님 때문에 웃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과 은총을 누릴 수 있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병원에서 가료받고 진찰과 치료, 재활을 하는 모든 시간들이 구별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환우들이 주 안에서 진정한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사랑으로 함께 하시고 위로해 주시고 소망 주시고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하기에 어려움이 없도록 삶의 터전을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보살펴 주옵소서. 자녀들 주 앞에 내어 맡깁니다. 저희 자녀들이 예수님 안에서 신실하게 세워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하는 복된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어느 시간, 어느 장소, 어느 역할에 있든지 하나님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린 자녀들 무럭무럭 믿음 안에서 자라가게 하시고 학업에 있는 자녀들 공부할 때에 집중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공부 시간에 보람이 있게 하시고 감사가 있게 하옵소서. 수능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이 있사오니 도우셔서 하나님 하나하나 잘 깨닫게 하시고 정리하게 하시고 모자른 부분도 성령께서 채워주셔서 수능 시험 준비 기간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원대한 꿈을 갖고 도전하게 하옵소서.
장래에 여러 가지 일들, 직업, 또 사람 만나는 것, 인생의 문제에 고민하고 있는 자녀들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복된 만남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이 계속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시간에도 주님을 바라보기에 부족하지 않도록 우리 자녀들에게 거룩한 열정과 능력을 부어주옵소서. 일터를 주님 앞에 내어 맡깁니다. 성도들의 일터가 오늘도 굳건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로 날마다 채움받을 수 있게 하옵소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일터 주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손을 잡고 주 앞에 마음껏 쓰임받는 도움의 손길을 느끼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놀라운 돌파함과 그리고 극복하는 모든 과정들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하나 주님 앞에 내어 맡기며 하나님을 더욱더 영화롭게 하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인내하면서 잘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하옵소서. 교류가 있는 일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계속 선하게 진행받게 하시고 열매도 맺혀지게 하옵소서. 도전하는 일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열정을 갖고 출발하게 하시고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깨달음이 있는 도전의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미 시작된 일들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도 풍성한 열매가 있게 해주셔서 이 시작한 일들 끝까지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모든 여건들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오가실 때 성령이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도들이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하시고 돌아오게 하옵소서. 저희 대한민국의 어린 세대들을 주님 앞에 내어 맡깁니다. 유아, 청년, 청소년까지 오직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세워져서 이 땅에서 마음껏 쓰임받는 믿음의 백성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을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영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벽 이슬과 같은 사람으로 세상의 빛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어린 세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꿈을 갖게 하시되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진지한 꿈, 열정이 넘치는 꿈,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꿈이 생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북한 땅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북한 땅이 세상에 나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분복을 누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새롭게 되게 하시고 변화되게 하옵소서.
잘못된 생각 가지고 있는 지도자들을 붙잡아 주셔서 과감히 버리게 하시고 백성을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함께 세상에 나와서 하나님의 쓰임받는 평양 대부흥운동이 다시 일어나는 북한 땅이 될 수 있게 하시고 이곳에서 우리 지도자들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북한 땅에 있는 어린 영혼들, 다음 세대들도 성령이 도와주심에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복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도 감사가 넘치고 또 감사한 일이 하나씩 생기는 은혜로운 시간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도들이 있는 곳에 평안이 있게 하시고 감사의 고백으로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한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63장 7절입니다. 이사야서 63장 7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아멘. 선지자 이사야는 하나님을 생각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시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하심, 이 사랑의 깊이에 대해서 너무나도 큰 감격과 감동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이스라엘과 주변 나라들, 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예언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전하면 전할수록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 깊게 경험하게 되었고, 이것을 도저히 그냥 묵과할 수 없다, 침묵할 수 없다, 그렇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끝부분에 하나님의 사랑을 아주 진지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본문이 그런 내용 가운데 하나입니다. 본문에서 이사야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 이 두 가지에 근거해서 이스라엘 집, 곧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은혜가 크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본문 다음 구절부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그 역사 속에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대하셨는지 그 과정들, 내용들을 하나씩 소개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랑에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요 두 문장에서 사랑과 자비는 같은 뜻의 단어가 강조된 표현입니다. 둘 다 근원적으로는 사랑이라는 의미입니다. 특히 자비라는 이 단어가 엄마가 아이를 배에 가졌을 때, 잉태했을 때 태아에 대한 엄마의 애틋한 감정, 사랑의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렸던 아이가 뱃속에 생겼을 때 그때 아이의 그 소중함을 느끼는 그 사랑이 바로 본문의 자비입니다. 신약성경에 넘어오면 사도 요한이 이사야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합니다. 요한일서 4장 8절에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하나님의 본질을 우리들에게 알려줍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할 때 사랑은 신약성경 언어로 아가페입니다. 신약성경에서는 사랑을 표현하려고 할 때 대부분 아가페라고 나옵니다. 아가페는 조건 없는 사랑, 온전한 사랑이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사랑, 우리가 행해야 할 사랑, 그 내용이 아가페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헬라어에는 에로스라는 또 다른 사랑을 표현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에로스라는 말도 사랑인데요. 에로스는 육체적인 사랑 또는 정욕의 사랑, 일시적인 사랑을 말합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는 에로스라는 말이 한 번도 안 나옵니다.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신약성경 언어 헬라어, 고대 헬라어에서 아가페라는 말보다 에로스라는 말이 훨씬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런데 성경에는 에로스라는 말이 한 번도 안 나오고 아가페로만 대부분 나오고 또 좀 다른 단어가 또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주된 단어가 아가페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신약성경을 쓴 저자들은 인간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를 때 행해야 할 사랑, 그 사랑의 본질이 에로스가 아니라 아가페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사랑, 그리고 우리가 사람들과 함께 나눌 사랑은 구원을 위한 사랑, 조건이 없는 사랑, 고귀한 사랑이라는 의미입니다. 아가페의 사랑은 상대방이 사랑받을 만하기 때문에 또는 어떤 조건이나 자격이 있기 때문에 하는 그러한 사랑의 개념이 아닙니다. 아가페는 타인의 부족함, 연약함, 그리고 부끄러움 등이 있지만 그 영혼의 큰 공간을 넉넉함으로 채워주고 덮어주고 그리고 보듬어주는 사랑을 말합니다. 에로스가 내 마음의 공간을 채우려는 사랑이라면 아가페는 상대방의 영혼의 공간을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으로 채우고 덮어주고 보듬어주고 안아주는 태도이자 행동입니다. 하나님이 아가페라는 이 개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아가페다, 이 개념은 세상 어떤 가르침에서도 볼 수 없는 기독교의 독특한 진리 명제입니다. 이 진리는 인간이 쉽게 이해할 수 없는 정말 신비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 하나님의 아가페, 이 사랑은 우리에게는 엄청난 큰 깨달음과 도전을 주는 동시에 우리가 도대체 어떤 사랑을 추구해야 되는 건지, 우리 사랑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려주는 그러한 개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은 크게 5가지로 나옵니다. 먼저 아가페는 강렬합니다. 하나님은 타락한 인간을 위해서 예비하신 좋은 소식을 가지고 이 땅에 찾아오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본체이시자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신 겁니다.
전능자가 십자가에 죽으러 오신 것을 만화책으로 보면 매우 흥미롭습니다. 그런데 진실이라면, 이것이 사실로 일어난 그러한 진리라면, 이런 사랑은 인간의 머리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엄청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면은 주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강렬해서 거부할 수 없고 억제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너무나 크고 강력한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 아가페는 시공간을 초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지금 이곳에 있는 나를 사랑하시지만 동시에 지구 반대편에 있는 누군가도 사랑하셔서 동시에 모든 선한 결과를 얻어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는 초월적 능력이 있습니다. 인간의 사랑은 자꾸 계산하려고 그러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초월적 능력이 있어서 계산을 확 뛰어넘고 모든 것을 선하게 만드십니다. 세 번째, 아가페는 지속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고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인간을 찾아오실 때 벌써 인간은 하나님을 배역했습니다. 하지만 배역했을지라도 인간을 받아주시고 인간을 구원으로 이끄시는데 조금도 마음의 거리낌이 없으십니다. 우리는 누군가 나를 배역을 하면 사랑을 멈춥니다. 적어도 사랑이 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배역에도 불구하고 멈추지를 않습니다. 이에 아가페 사랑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일정한 수준의 사랑이 아닙니다. 인간은 도저히 이 아가페를 흉내내지 못하고 받아들이는 것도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러한 능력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부터 이것이 우리 안에 아가페의 사랑으로 계속 온전하게 변화가 되는 결과를 얻게 하시는 겁니다. 부활도 아가페입니다. 지속성을 나타냅니다. 부활은 하나님의 인간 사랑이 영원토록 지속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십자가에 예수님이 죽으면 다 끝날 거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다시 부활을 일으키셔서 사랑이 인간에게 영원토록 지속되는 능력이 될 것임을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네 번째, 아가페는 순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없습니다. 다른 동기들이 혼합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인가 요구하면서 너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요청하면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먼저 당신의 생명을 주실 만큼 진실하고 온전한 사랑이었습니다. 그 사랑을 받고 나 보니까 우리가 어떤 사랑의 행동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드시는 겁니다. 다섯 번째, 아가페는 적절, 최고로 적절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는요, 하나님의 감정, 하나님의 마음, 행동이 충분하게 다 어우러졌고 그것이 충분하게 표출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반드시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할 때 어떤 행동이 분명히 있게 되십니다. 그래서 이사야도 이스라엘 역사 그리고 지금까지 일어났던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행동이 너무나도 컸다. 내가 이것을 표현할 수밖에 없다. 고백할 수밖에 없다. 해서 하나님 그 사랑의 넘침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아가페다. 아가페는 우리가 주님을 따라서 사랑의 성품을 갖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사랑하라고 하시는 것인지, 어떤 목적으로 사랑하라고 하시는 건지 알려주시는 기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 우리가 해야 할 사랑, 그리고 우리가 품어야 할 사랑, 아가페입니다. 아가페는 하나님의 사랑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도 해야 할 수밖에 없는, 세상이 알지 못하는 비밀스러운 사랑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사랑이신 하나님을 따라 이 땅에서 진실한 사랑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아가페이신 하나님, 저희도 아가페의 인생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따뜻함과 넉넉함을 가지고 이 땅에서 마음껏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아가페의 성품이 저희 영혼과 마음속에 충만히 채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